초점을 잘 못 맞춰. 비도 오고 영화 한 편 보면서 낙지볶음 해서 같이 밥을 먹으려고 해요. 기분이 약간 좀 멜랑콜리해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장르가 로코인데 그런 영화를 한 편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영상을 찍으려고 하지 않았는데 비도 오고 해서 찍게 됐어요. 원래는 밖에 나가서 혼술을 한번 해볼까 했었는데 갑자기 또 나가기가 싫어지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그냥 집에서 영화나 한 편 보면서 해먹어야겠다. 갑작스럽게. 영화를 뭘 볼까? 뭘 볼까나? 이건 뭐야? 그래, 그때 이거 보다 말았던 거 보자. 사랑은 너무 복잡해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메릴 스트립 나오는 영화인데 한번 보려고요. 아, 우리 위니가 <laughs> 공 갖고. 음, 엄마가 해남에서 보내준 김인데 굽지 않아도 김 자체 날 김인데 너무 맛있어요. 바다향도 되게 깊이 나고. 음. 총각김치. 어, 엄마표. 밖에 비 오는 그 빗소리가 너무 좋아서 창문을 안 닫았어요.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빗소리가 너무 좋아서. 낙지.
영화 내용이 십 년 전에 이혼한 부부가 자식의 졸업식장이었나? 거기서 다시 재회를 하는 장면이 이제 나오면서 시작이 되는데, 그 십 년 전에 이혼했던 부부가 다시 만나면 어떤 기분일지 모르겠네. 메릴 스트립이 지금 여기 여자 주인공이거든요. 자기의 예전 남편을 보면서 그 남편이 젊은 애인이랑 같이 온 거야. <laughs> 근데 여자가 몸매가 되게 예쁘니까 메릴 스트립의 그 시선이 여자의 몸매를 쫙 훑더라고. <laughs> 곱지 않은 시선이었어. 밥은 제가 항상 압력밥솥에다가 하는데 잡곡, 현미 위주로 밥을 해요. 건강을 위해서. 그래서 밥 색깔이 <laughs> 너무 일반 밥인데 음, 지금 새로운 남자를 만났어. 근데 남자가 되게 섬세하다.
Sure.
음.
But we should schedule another meeting. Tuesday.
<laughs>
Well, we certainly could. Caroline. Solid stable. Recovery's not all that bad. No. Probably has a headache tonight.
응. 옛날 남편하고 애인 만났어. 음, 진짜 맛있다. 음, 매워. 음, 매워. 매워, 매워. 오늘 매운 게 땡겼었는데 매운 거 간만에 먹어서 맛있다. <laughs> 남편이 죽어서 좋겠대. 아, 매워. 아, 매워. 아, 매워. 맵다, 맵다. <laughs> 이렇게 여자들 넷이 수다를 떨면 와, 또 연세가 들면 들수록 그 <laughs> 말씀하시는 수위가 되게 높은 것 같아. <laughs> 누구든 만나. 아, 요새 나보고 누구든 만나라고 난리야 다들. 뭐 아무나 만나? 누구든 만나게? 저 소리가 난 제일 별로더라. 아무나 만날 것 같았으면 진작 만났지. 음, 이거 먹어.
Apple J,
음.
음, 진짜 너무 맛있다. 비가 오니까 막걸리하고 전 생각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저는 오늘 막걸리가 별로 안 당기더라고요. 예전 같았으면 술이 많이 땡겼을 것 같은데 요즘 다이어트 한다고 싱겁게 먹고 먹는 걸 좀 자극적인 걸 좀 덜 먹고 줄였더니 술도 예전보다 좀 덜 먹게 되더라고요. 양이 다 줄었어. 좋은 건가? <laughs> 알렉 볼드윈 어, 되게 많이 늙었다. <laughs> 알렉 볼드윈이 여기서 전 남편으로 나오거든요. 메릴 스트립에. <laughs> 둘이 만났어 다시 바에서. <laughs> 여기 남자랑 여자랑 보는 시선이 틀리다니까. 어제 같은 걸 저렇게 틀리게 보지? <laughs> 와, 아빠 윈이야. 엄마 이렇게 긁으면 어떡해. 엄마 피부도 약한데. <laughs> 밥에 찹쌀을 많이 넣어가지고 떡처럼 꾸덕꾸덕해요. 그리고 현미도 찹쌀 현미로 했더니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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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아, 술 먹으니까 또 저렇게 오픈 마인드가 되는 건가? 그래도 저렇게 같이 산 세월이 있으니까 추억거리가 있다 보니까 서로 대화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치? 같이 서로 공유한 시간이 있는데 저 둘이 만약에 헤어지지 않고 계속 쭉 살았었으면 저런 감정이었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어머, 어머, 일 저질렀네.
That was a crazy ride. I thought we were gonna break the bed.
어머, 웬일이야. 와, 대박이다. 음. 아, 나 진짜. 밥 다 먹었네? 다 먹었다. 밥을 다 먹었다요. 약간 모자른데? 뭐, 모자란 대로. 안주, 김 하나. 음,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비도 오고 그래서 기분이 좀 약간 멜랑콜리 했는데 <laughs> 영화 너무 재밌는 것 같아서 밥은 이제 다 먹었고 저는 마저 영화를 보려고 합니다. 비 오는 날 각자 술 한잔씩들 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실 텐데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우리 그대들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아시죠? 오케이? <laughs> 또 만나요.